아, 잘못 줬어, 잘못 줬어, 잘못 줬어.
살았어.
아니, 무슨 짓이야, 지금. 잘했어.
파라 나, 야, 파라.
파라 한 대, 파라 한 대, 파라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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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갔어.
야, 나와, 나와, 나와.
라인 개빡게 하고 있네.
파라 hi.
파하, 파하.
자.
아, 힐 주세요, 힐 주세요, 힐 주세요.
하하하하하하. 거기 힐 안 들어가.
빨리, 빨리, 빨리. 나 heal, heal, heal.
거기 힐 안 들어가.
아, 찾아가야 돼, 내가? 아, 뭐야, 진짜.
아나 앞으로 나가면 안 돼요.
아, 끌렸다.
이거
살려줄게, 살려줄게.
살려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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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줄게.
힐러 서비스가 말이야, 지금.
와, 뭐야!
메르시 일로와. 아이고, 나 수도 나 바로 타지, 이거.
파라 컷이야.
나이스. 에바야, 메르시 끌 수 있냐? 메르시, 정말, 정말, 정말.
멜시? 아, 끌고 싶어, 나도.
나 빠졌다. 우리 지금 힐러 없어. 우리 지금 힐러 없어. <laughs> 괜찮아요. 금방 와요. 빨리 빨리 와요. 버티고 있으니까.
야, 한조 개 무서워.
아, 야, 잠시만, 야, 나 잔다, 나 잔다. 야, 야, 야,
야, 디바 떨어뜨렸어, 디바 떨어뜨렸어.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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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끌렸다, 나 끌렸다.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야, 야, 이거 나 죽었다. 아, 큰일 났다, 이거. 야, 나 죽으면 내가 버틸 수 있냐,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에보 살아있다? 야, 나이스 타요. 야, 나이스 타요.
Nice, nice, nice poison, nice poison.
이걸 부활시키려고? 야, 나.
너 파란테 물렀어.
나갔어.
야, 파라, 야, 야, 호그 컷이야.
야, 케어 좀 해줘, 케어 좀 해줘. 케어 좀 해줘.
야, 디바 피일이야, 야, 디바 펑이야. 송하나, 송하나.
파라 피, 파라 컷, 파라 컷, 파라 컷.
나이스. 아, 나 자요.
송하나 짤.
아, 자요.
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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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자.
살릴 수 있어요, 살릴 수 있어요.
아, 근데 살리는 게 힘들어, 그거.
저, 살리면 개고수, 진짜 살리면 개고수. 아, 없구나.
없어, 없어. 부활이
아, 한조 컷, 한조 컷, 한조 컷,
어, 살려?
없어, 부활이 없어.
한조 컷, 한조 컷.
오, 살렸어, 살렸어, 요.
오케이. 빠꾸수, 빠꾸수.
야, 아나 끌었어, 아나 끌었어. 아씨.
야, 얘네 호그 빠지고 자리 놨다.
Hi.
나이스.
요!
아, 무엇, 이거? 이거 무엇?
아, 파라 에피인데.
뭐?
무엇?
뭐?
뭔가 한 명이 부착됐는데 붙었나봐.
아니, 이거 진짜, 진짜 무엇, 이거?
파라컷.
아, 기분 좋아. 아, 기분 좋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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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이 파라 잡고 오는데?
아.
<laughs> 왜 라인이 파라 잡냐?
야,
호그 까비, 호그 까비. 메르시님 팔았다, 팔았다, 메르시님.
자라필, 자라필, 자라필.
디바 잘랐어, 디바, 디바, 디바. 아이고.
아이씨.
비비가 아까 비비게.
우리 힐 있어?
파라 컷 아닌가? 아니구나.
다 넣었어, 다 넣었어, 다 넣었어. 어차피 다 넣었어.
디바펑이야, 디바펑이야.
아, 야, 파라, 파라 프리즈, 야, 파라 프리즈. 파라 프리즈 봐줘, 여보야.
파라컷.
Nice, nice, nice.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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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메리 살려, 우리 메리 살려.
야, 한조 컷이야.
야, 야, 메르시 무빙 봐. 오, 오. 메르시 무빙.
파라.
소나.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나이스.
아, 망치 캐리?
나이스.
야, 한조 앞에 레
<laughs>
오케이.
니값이네. 아, 에버버 말투 지렸다.
아,
에버버님 딱 끌었어. 야, 끌었어. 야, 컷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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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야, 디바 짤.
아, 자, 개짜리, 개짱.
<laughs> 아이, 이때, 이 타이밍에 에보가 오네? 근데 이거 지금 에버 때문에 벨붕이야. 줌바 간다?
에바 그렇게 잘해요?
네,
예, 그럼 상대팀으로 만나볼래요? 님 아무것도 못할걸요?
진짜 만나봐요, 진짜.
<laughs> 님!
<laughs>
상대팀 만나가지고 딜러 한번 잡아봐.
님!
저 로드호그 목차 4.6이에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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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기요. 님 나한테도 지는데 쟤 어떻게 이겨요?
아니, 부게임?
아니요,
아니, 부캐, 본캐야,
아니, 쟤 본캐라.
목캔데.
본캐.
아, 은장이 부캐라고?
야, 다이아 호그 정도 이길 수 있다고.
<laughs>
야, 은장,
예.
아, 진짜? 아, 진짜?
내가.
레알로?
아,
지금 전판에 다이아 호그한테 털리신 분.
아, 아, 아,
근데 나 그거한테 나 호그 유저도 아니야.
아, 만나자마자, 아, 호그 왜 이렇게 잘해요?
<laughs> 나, 그니까.
하신 분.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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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호그 유저도 아닌데, 왜 이렇게 호그 잘해요? 이러신 분. <laughs>
아니, 저 사람 좀 이상한 핵이었으면 저 사람. 핵, 아무튼 핵임.
아니야.
암튼 핵임, 암튼 핵임.
아니, 아니, 저기요, 저기요.
편한 이모티콘.
네, 저기요, 저기요. 내가 투사체만 거의 400시간 넘게 했어요.
뭐야, 뭐야. 아, 몰라, 몰라. 아무튼 핵.
<laughs>
<laughs>
아, 그럼 상대로 만나면 내가 또 호그 해줄게.
오케이, 오케이. 근데 막판임 수고.
아.
<laughs> 도망가는 거 봐.
오케이?
<laughs>
와, 도망가는 인성.
아니야, 원래
아,
아, 도망가는 거 봐, 남자가.
막판에 운명이었어요, 저는.
아.
쫄, 쫄? <laughs>
쫄, 쫄, 부들부들.
쫄, 쫄, 쫄.
와, 와, 진짜.
이거 조심해, 조심해. 야, 꼈어, 꼈어.
바란다.
자리야 방벽 빠짐. 자기가 쓰는 거.
와, 파파파파파파파. 야, 잠깐만. 씨발, 뭐야.
나 아나 빠졌어. 야, 앞에 더, 앞에 더. 앞에 더 부쉈어.
야, 에보야, 포탑 깨봐.
깼어, 깼어, 깼어. 야, 오리사 시프트 빠졌다. 야, 메르시 끌었어. 메르시 컷이야. 야,
1벤 빠졌어, 1벤 빠졌어, 나이스.
오리 살벤, 오리 살벤, 오리 살벤.
아나 필이야, 아나 필이야. 아나 컷이야.
보호막 생성이 깨는 중, 보호막 생성이 커.
아, 오케이, 보호막 없었어. 강미는데, 이거?
강민은 진짜?
야, 자라 끌었어. 자라 컷이야.
나은데?
쉽잖아.
뭐야.
쉽잖아.
어?
에 수고용. 아, 한 판 더 함.
거요.
뭐요?
아, 무슨 무슨이 한 번 더 하시죠?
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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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적팀으로 만나면 진짜 발라드리겠다.
오, 이게 내게 아니라고?
나야?
라인 개 잘했지.
라인만 잘했나? 호그도 잘했거든?
내 건데, 이거?
내가 다 했는데 뭔 소리야.
아, 이거 뽕 라인한테 들어갔으면.